네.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신 부활절입니다. 여러분, 영어로 부활절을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네? 영어로 부활절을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Easter Day라고 합니다. Easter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이 부활절 때가 가까우면 서로 만나면 뭐라고 인사를 하냐면 Happy Easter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인사를 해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함께 기뻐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 자녀들하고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 좀 유식하게 우리가 영어로 한번 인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Happy Easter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예. Happy Easter. 예. 여러분, 제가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리겠는데요. 이것이 무슨 사진인지 한번 맞춰보시길 바랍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게 무슨 사진인지 아시나요? 네. 아실 리가 없죠. 저도 뒤져가지고 찾아낸 사진입니다. 이게 무슨 사진이냐면 케이크 같지만 케이크가 아니에요. 네. 이게 목사님이 알려줄게요. 네. 이것은 인도에 있는 델리 박물관에 잘 보관되어 있는 부처의 사리입니다. 사리라는 게 뭐예요? 사람이 죽었을 때 죽은 사람에서 몸에서 나오는 것이 사리죠. 그래서 이것은 부처의 사리라기보다는 유골 조각에 가깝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사진 한 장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무슨 사진인지 아시겠어요? 무덤인데 이게 누구의 무덤이냐면 중국 산동성 취푸라는 곳에 있는 공자의 무덤입니다. 누구의 무덤이라고요? 공자의 무덤. 그렇다면 제가 사진을 한 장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것은 무슨 사진이냐면 이 사진은 소크라테스의 무덤이에요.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무덤으로 관광지로 이렇게 해놓은 곳이 바로 이 사진입니다. 여러분, 부처나 또 공자나 아니면 소크라테스나 이 사람들은 세계의 성인으로 또 성자로 추앙을 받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에게 사리가 있고 또 이 사람들의 무덤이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어요? 이 사람들은 다 죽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살아있을 때는 이 사람들이 존경을 받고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만한 그렇게 똑똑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사람이었지만 결국 죽고 나니까 다른 죽은 사람들과는 전혀 다를 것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어떠한 영향력도 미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의 무덤은 어떻겠습니까? 제가 사진을 한 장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무슨 사진이냐면 예수님을 장사 지낸 무덤을 찍은 사진입니다. 현재는 이곳을 성지로 해서 예수님의 무덤 성당이라 해서 그곳에다가 성당을 지어 놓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당 안에 들어가면 이 무덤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무덤을 가만히 보시면 이 무덤은 그 안이 어떻게 돼 있어요? 비어 있습니다. 왜 그러겠어요? 예수님은 그렇죠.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죽음 가운데 머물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무덤은 언제나 비어 있습니다. 곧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 계신다는 것이죠. 세상의 위대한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음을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죽음의 문제를 극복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오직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이 죽음을 극복하신 유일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예수님 외에 다른 어떤 소망도 없어요. 죽은 것에 가서 머리를 숙이고 죽은 것에다가 우리의 삶을 의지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바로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살아있는 소망을 주신 그러한 감격적인 날입니다. 여러분들, 사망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참 소망을 주신 그 예수님께 여러분들의 감사와 그 감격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베드로전서 1장 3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요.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무엇이 되게 했다고요? 산 소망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전서는 베드로가 쓴 책인데요. 베드로가 쓸 때에 그 당시의 상황이 어땠냐면 많은 어려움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어려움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야, 나는 더 이상 예수님 못 믿겠다. 난 더 이상 예수님 못 믿겠다. 그래가지고 교회를 떠나거나 아니면 먼 곳으로 이사를 가거나 아니면 땅속으로 들어가서 숨어서 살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될지 모르게 그렇게 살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는 바로 그 사람들을 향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의 현실과 우리의 상황은 어렵고 힘들지 모르지만, 언제 죽을지 모르는 두려움이 있을지 모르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는 살아있는 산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산 소망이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막연한 것, 허황된 것은 산 소망이 아닙니다. 반드시 성취되는 것이 산 소망이에요. 어떤 게 산 소망이라고요? 반드시 성취되는 것. 아무리 좋은 소망을 가져도 이룰 수 없는 소망은 그것이 살아있는 소망이 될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하고 소망 없었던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소망을 가진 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영원한 멸망으로 들어가야 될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멸망으로 들어가지 않고 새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번 우리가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크고 작은 어려운 문제들 누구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거기에 연연해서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우리가 산 소망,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부활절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골 어느 통나무 집에요, 몸이 많이 아픈 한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집 앞에는 큰 바위가 하나 있었는데 이 남자가 집을 드나들 때마다 그 바위 때문에 너무너무 불편했어요. 그래서 바위를 볼 때마다 불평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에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 남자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집 앞에 바위가 있어서 많이 힘들지. 매일매일 그 바위를 밀어라. 그 바위를 밀어라. 그때부터 이 사람은 소망을 가지고 바위를 밀기 시작했습니다. 매일매일 시간이 날 때마다 바위를 손으로 밀고 어깨로 밀고 등으로 밀면서 바위를 밀어젖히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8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소망을 가지고 시작된 그 일이 점차 회의가 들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밀어도 이 바위가 꿈쩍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바위의 길이를 재봤었는데 재고 재고 재보니까 그 바위는 1cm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남자는 그 바위 앞에 털썩 주저앉아가지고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8개월의 수고가 너무 서럽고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그래가지고 그 바위 앞에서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왜 그렇게 슬퍼하니? 그가 말합니다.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바위를 밀라고 해서 지난 8개월 동안 내가 이 바위를 밀었는데 이 바위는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을 합니다. 나는 너에게 바위를 밀라고 했지 바위를 움직이라고 하지 않았단다. 가서 이제 너의 모습을 거울로 한번 비춰보려무나. 그는 들어가서 자신의 모습을 거울로 비춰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변화된 모습에 깜짝 놀랐어요. 거기에 비친 그 모습은 더 이상 병약한 그런 남자의 모습이 아니라 아주 멋있는 근육질의 남자였어요.
동시에 그 안에 깨닫는 그런 깨달음이 있었어요. 아, 그래. 내가 매일 저녁마다 기침을 해대면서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자다 깨고 자다 깨고 했었는데 언제부턴가 기침이 사라지고 잠도 편하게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도 가볍고 내 안에 있는 그러한 약했던 것들이 다 떠나가고 내가 건강해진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고자 하셨던 것은 그 바위를 옮기는 것을 주고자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몸을 건강케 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주고자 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부활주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산 소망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 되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신 것, 정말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 우리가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부활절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상황과 환경에 얽매여서 때로는 하나님 원망도 하고 또한 투정도 부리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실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살아있는 소망으로 그 주님 앞에 굳게 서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